샬롬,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육일 더힐 묵상입니다. 절망속에 두신 그루터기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눌 말씀은요, 열왕기하 이십오 장 십일, 십이 절입니다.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들과 무리 중 남은 자는 시위대장 느부사라단이 모두 사로잡아 가고, 시위대장이 그 땅에 비천한 자를 남겨두어 포도원을 다스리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계속되는 남유다 왕국의 멸망 이야기입니다. 어제 잠시 말씀드렸지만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던 그 시드기야는요, 바벨론에 저항하다 결국 두 눈이 뽑힌 채로 끌려가게 되죠. 이어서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사람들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 역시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반란의 소지가 있던 사람들은요, 다 처형되었고요. 예루살렘 성전과 왕궁, 심지어 중요한 보직에 있는 자들의 집까지 모두 불타버렸고 성전의 모든 놋과 모든 금은은 다 빼앗겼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완전한 비참에 이르도록 심판하시는 장면을 볼 수 있죠. 유다의 파괴와 멸망은요, 부분적인 멸망이 아니었어요. 모두를 비참함에 이르도록 하게 하는, 전부를 앗아가신 철저한 심판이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자들에게는 전부를 내어주시는 주님이시지만 하나님을 등진 사람들에게서는 전부를 빼앗아 가시는 분이시기도 한다는 거 우리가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 십이 절 말씀이 시선을 멈추게 하죠. 그렇게 혹독하고 철저한 심판 가운데서 가장 비천한 자들은 남겨져서 포도원을 다스리고 농사를 짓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이들이 여러분, 훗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 생활에서 벗어나서 고향 땅으로 귀향하게 되었을 때요, 성전 및 예루살렘 재건의 밑거름이 됩니다. 그러니까 멸망의 순간에도, 심판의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소망과 회복의 씨앗을 그 땅 가운데 심겨두신 거예요. 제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오늘 묵상 본문 마지막 부분인 이십칠에서 삼십 절을 보면요, 여호야긴 왕이 오랜 옥고 생활을 마치고 풀려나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쩌면 이게 바벨론의 정치적 행위였을지는 몰라도 그 여호야긴 왕이 풀려나서 다른 왕들과는 달리 특별한 대우를 받았다는 것은요, 다윗 왕가를 보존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이 신실하게 실행되는 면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너희를 포로된 중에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남겨진 땅에 남겨진 비천한 자들, 포로된 땅에서 지위가 회복되는 여호야긴의 모습을 통해, 그러니까 먼저는 유다가 회복될 것이라는 희망의 빛을 발견하게 되고, 나아가서는 쉬지 않고 일하시는 하나님, 그 신실하심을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더힐의 성도 여러분, 분명 우리 하나님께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기에 죄를 싫어하심을 믿습니다. 교만한 자를 반드시 심판하시고 꺾으시죠.
그런데요, 아울러 동시에 우리 하나님은 인자하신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 무궁하세요. 자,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계는 그 자녀들에게는 당연하고 반드시 필요하지만 꼭 끝과 결말은 아니라는 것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하는 자녀들이 정화되고 성숙되고 돌이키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하기 때문에 나아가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절망하거나 낙심하거나 포기는 하지 않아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걷는 이 길이, 이 시간들이 너무나도 힘든 골짜기 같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소망의 하나님이시고 회복을 약속하고 계시고 지금도 성실히 일하고 계심을 말씀을 통하여 믿으시는 그 은혜를 오늘 받으시길 축복해요. 내 삶 이해되지 않아도, 납득되지 않아도 다시금 신뢰를 올려드리며 비록 남겨진 비천한 자들 같은 모습일지라도 그 모습 역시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사용됨을 믿고 기대하며 그렇게 또 힘있게 용기 있게 살아가는 오늘 여러분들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